알리피드는 작성된 신청서를 기준으로 검수 및 포장 서비스를 통해 제품을 출고하여 문제없이 원하시는 곳으로 배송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해당 상품의 경우 검수가 불가능하므로 참고 부탁드립니다. 배송 대행건의 경우 기본 검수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으나 사전 유료로 협의한 경우 검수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미세한 색상 차이, 미세 스크래치 등 주관적인 판단에 대한 검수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검수 비용의 경우 기본 검수, 정밀 검수, 재고 등록에 따라 달라지며 각 검수별로 비용은 해당 이미지 및 텍스트 참고 바랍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방문을 부탁드립니다. 엘씨엘 출고 시 repacking 비용은 통관을 위한 필수 작업 사항으로 선택 불가이며 청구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포장 비용은 구매대행을 신청하신 고객의 경우 알리피드가 자체적으로 판별하고 진행하여 청구하게 되며 결제 대행 및 배송 대행을 신청하신 고객의 경우 알리피드와 협의 후 진행하게 됩니다. 택배 봉투 사용은 선적을 위해 에이치디피이 소재 택배 봉투를 사용하여 재포장합니다. 박스 사용은 파손 위험이 있거나 포장이 선적에 적합하지 않을 경우 새 박스를 사용하여 재포장합니다. 마대 사용은 우기 등 비로 인한 박스 파손 위험 등 여러 요인에 따라 포장이 선적에 적합하지 않을 경우 내용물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안전하게 새 마대를 사용하여 재포장합니다. 포장 보안은 에어캡 등으로 파손 위험이 있는 제품을 안전하게 포장합니다. 개별 포장 작업은 벌크로 도착한 제품을 판매 목적 또는 원산지 작업을 위해 오피피에 소분 또는 개별 포장하는 작업입니다.